이 에스겔서 초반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가신 이유가 나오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백성들의 우상 숭배와 불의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거룩 그 자체이세요. 본질적으로 하나님은 죄와 관계가 없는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에 죄가 있을 수 없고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악으로 가득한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아닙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안에 죄악이 가득하다면 하나님이 찾아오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주신 것 아닙니까? 우리가 십자가 보혈 앞에 나아갈 때, 회개하고 씻음 받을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자가 하나님을 본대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대요. 행실이 청결한 자가 아니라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청결한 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거룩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육신 가운데 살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죄 가운데 무너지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을 사모함으로써 날마다 십자가 앞에 엎드리는 것, 이 죄에 대하여 아파하는 것, 주님을 찾게 되는 것, 그 속에 하나님은 임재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죄 가운데 그저 방치해 두지 마세요. 분노, 시기, 정죄, 교만, 게으름, 나태 등 우리 삶 가운데 너무 밀접하게 있는 죄들이 있어요. 여러분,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막아섭니다. 거룩을 사모하십시오. 여러분, 이 죄들에 대해서 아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앞에 엎드리십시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렇게 거룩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임하고 죄를 이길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